안녕하십니까. 라파프로폴리스TV 이상무입니다. 자, 오늘은 어, 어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프로폴리스, 다양한 프로폴리스가 저희 회사에 있는데 정말로 특별한 프로폴리스를 몇 가지만 우리 고객님들께 설명해 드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폴리스가 성질이 지용성에 해당됐습니다. 끈적끈적한 진이기 때문에 이게 쉽사리 물에는 녹지가 않습니다. 물에 뜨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것을 곡물 발효 주정에 순도 구십오 퍼센트짜리 수분 함량 오 퍼센트 잡습니다. 이것을 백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 곡물 발효 주정에 이것을 숙성을 합니다. 그러면 숙성하는 기간이 상당 부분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굉장히 사람의 손이 많이 갑니다. 왜? 주걱을 가지고 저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시간이 많이 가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단순화하고 이걸 좀 어떻게 좀, 어, 빠르게 가급적이면 다양한 유효성분들을 좀 엄청나게 빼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한 끝에 다행히 산학연으로 연결해 가지고 중기청 자금을 따서 이걸 하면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정부에서 발주하는 중기청 자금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산학연, 즉 대학교 교수님들하고 연계해 가지고 이걸 한번 사업을 추진을 해봐야겠다 해서 한 것이 초음파, 초음파를 통해서 물질을 쪼개고 분해를 해서 다양한 지표물질을 엄청나게 양질의 프로폴리스를 뽑아낼 수 있는 기술을 한번 해보자. 이걸 우리만의 특허인데 남들이 하지 않는 이 영역에 우리가 한번 도전을 해보자 해서 초음파 추출 방법에 대해서 중기청하고 자금을 음, 가져다가 각 대학교의 교수진과 의사분들하고 공동으로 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이걸 하는데, 사실은 그 중기청 자금을 따낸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다양한 심사위원들이 어, 한 여덟 분 정도가 계십니다. 중기청 대전에 가면 있는데 거기 가서 이렇게 과제 발표를 하면은 어, 교수님들이라고 해서 이 프로폴리스를 잘 아시냐? 아니요. 어, 잘 모르십니다. 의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전공 분야 외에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 그 대전에 가서 어, 사업 발표를 하면 교수님들이 못해요. 그래서 음, 계속해서 좀 떨어지고 떨어지고 했는데 어, 어느 날 교수님이 음, 한번 회사의 대표님이 한번 발표를 한번 해보시죠 해서 제가 그날은 어, 발표를 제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발표를 하는데 에피소드지만 음, 그 교수님이 아마도 그때 원광대학교 교수님 같습니다. 원광대학교 교수님이 어, 한번 시간 강사를 한번 이걸 한번 해볼 생각이 없느냐라고 이렇게 제의가 한번 해서, 아니 저는 회사 일 바빠서 그런 쪽에는 어, 관심이 없습니다라고 정중히 거절을 했습니다만, 어찌됐든 간에 제가 발표를 해서 아, 이걸 주체적으로 그 실행하는 오너가 저런 해박한 지식이 있다면 충분히 어, 중기청 자금을 가지고 이 과제를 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그 과제를 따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초음파 특허가 저희가 세계 최초로 특허를 받았고, 중기청에서 받았고 특허청으로부터, 그리고 그 기계가 지금 공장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기계를 통해서 일 차 숙성된 것을 가져다가 거기다 넣고 다시 이 차로 초음파로 때려서 다양한 유효성분을 뽑아내는 기술이기 때문에 상당 부분 저희 회사로 봤을 때는 엄청난 획기적인 음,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나온 프로폴리스가 바로 수분산성 프로폴리스입니다. 이 수분산성은 물에 빠르게 분해가 되는 프로폴리스를 개발하는데 저희가 성공을 시켜버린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그 수분산성 특허도 그 초음파 기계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고, 또 프로폴리스 제조 방법도 다양하게 특허도 또 저희가 가질 수도 있고, 무알콜, 알코올을 쓰지 않고 물로만 추출해내는 그런 방법도 저희가 특허를 따냈기 때문에 상당 부분 남들이 하지 않는 이 영역에 도전해서 그런 특허를 가지고 있다는 것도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회장님 질문이 있습니다.
예, 뭔데요?
그 알코올로 추출하는 방법, 물로 추출하는 방법, 그리고 초음파로 추출하는 방법, 이 세 가지 중에 그 프로폴리스의 그 품질 차이는 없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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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프로폴리스 추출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초임계 특허 추출 방법이라 가지고 저온에서 추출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미세화 특, 그 특허라고 해가지고 다양한 음, 그 화학적인 첨가물을 집어넣어서 추출하는 방법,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알코올 추출법이라든가 아니면 또 어, 미세균을 이용해서 추출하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와 같은 방법 중에 어, 세계적으로 공인된 어, 알코올 추출법을 저희가 선호를 했고, 이 알코올을 가지고 오랜 기간 숙성을 해서 얻어진 프로폴리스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먹었을 때 입안에 이물질 같은 끈적끈적한 진이 묻어나기 때문에 먹기가 좀 역겹다라고 하시는 분도 굉장히 좋은데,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초음파 아, 추출 방법을 이용해서 끈적끈적한 진이 묻어나지 않는 수분산성 프로폴리스를 개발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물로 추출한 것은 아무래도 물이기 때문에 물에만 빠져나올 수 있는 프로폴리스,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있고, 또 알코올에서만 빠져나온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물에 추출돼서 빠져나오는 이 프로폴리스는 효능 효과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약간 떨어집니다. 알코올에서 추출한 프로폴리스보다 그런 차이가 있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물도 좋고 알코올도 좋지만 이것을 초음파 어, 추출기를 통해서 얻어지는 수분산성 프로폴리스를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사랑하고 어, 저희 회사 프로폴리스 중에 가장 어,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자, 질문이 음, 좀 있었는데 어, 어떻게 좀 해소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어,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어, 다시 한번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
브라질산 그린 콜레스 브라질산 그린 콜레스. 브라질 미나스 고원의 숨결, 라파프로폴리스가 선사한 약속, 이상무 회장이 품은 삼십 년 열정, 청정 원액으로 피어나. 유칼리 나무 바카리스의 정기, 알레크린 식물이 빚은 그린 프로폴리스의 노래, 과학과 자연의 합주. 브라질산 그린 프로폴리스, 세계가 인정한 이소 품질의 빛, 일 년 육 개월 숙성의 비밀, 플라보노이드가 춤추는 순간 이상무 회장의 손길로 하시피 인증을 넘어 면역의 기적, 활력의 리듬을 세상에 전해. 아프리카 킬러벌의 효소가 빚은 황금 원액, 중금속 검사, 발암물질 검사, 청정함의 증표, 라파프로폴리스만의 완숙 재래식 제법, 치약부터 화장품까지 삶을 채우는 웰니스 혁명. 면역력이 달라졌어요. 고객의 목소리가 증명하는 브라질산 그린 폴리스의 증거. 유튜브 방송으로 전하는 특허 소식과 신제품, 이상무 회장이 직접 전하는 건강의 메아리. 삼십 년의 뿌리 백 년을 향한 라파프로폴리스, 브라질산 그린 프로폴리스로 쓰는 역사의 한 페이지. 오늘도 행복하시죠. 이상무 회장의 인사, 자연의 선물, 과학의 결실로 영원히 빛나리.